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제윤입니다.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는 여기 아래에서 음파 분석에서 볼 듯이 소리의 호흡을 기본으로 합니다. 하나의 호흡에는 하나의 글자로 표기하는 방식이고요. 이 소리의 호흡을 표기하는 과정에서는 받침 글자라는 게 중요하게 역할을 합니다. 음파 분석을 통해서 보면 이러한 파형을 그리는 것이 소리지요. 우리의 소리의 근본적인 파형은 이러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표현, 앉아라에 해당하는 표현 중에서 흔하게 사용되는 단어가 있죠. Have a seat. 여기에서 이 글자들을 훈민정음 방식으로 표현하면 세 개의 단어로 이렇게 표현될 것입니다. 글자 단위로 표현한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have 이 글자를 보면 하나의 소리 파형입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두 개의 소리 파형을 보통 만들어냈죠. have라는 거. 그런데 이런 경우에 훈민정음 방식으로 알파벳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음소를 나열한 방식이지만 소리의 호흡이 여기까지야 라는 표현으로 받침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영어의 V 소리는 우리말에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제가 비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글자 비읍 순경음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소리는 추정컨대 훈민정음 표기 당시에는 목젖이 울리는 소리, 이 목젖이 울리는 소리는 영어에서 소리의 구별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일종의 두 개의 소리를 본다면 같은 발음 내는 방법이 있더라도 하나는 목젖이 울리고 하나는 목젖이 울리지 않는 소리의 쌍을 이루는 게 영어 소리의 핵심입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말은 니은, 리을, 미음, 이응과 같은 이런 소리들만 목젖이 울리지요. 그에 비해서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 이러한 표기를 세종대왕이 아마 만들었던 이유인 것으로 보이는데 목젖이 울리는 소리를 표현하고자 했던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말에서 비읍과 유사하게 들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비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글자로 영어의 V 소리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독립된 단어일 때는 have 그리고 a seat. 이 seat는 e가 긴 소리로 나기 때문에 받침에서 표기된 t가 이런 파형, 그래서 이렇게 끝나는 파형이 아니라 sit, 이 파형이 아니라 sit, 이런 식으로 파형을 그리게 되겠죠. 소리의 길이가 약화되었지만 그래도 제 몫을 해내고 있는 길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 뒤에서 살펴볼 sit down, 여기에 sit 요 단어하고는 길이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죠. 같이 표기되어 있더라도 이 소리는 좀 더 긴 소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받침으로 표기되어 있는 글자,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 표기이기도 하고 현재 한글에 남아있는 앉아라라는 표현을 한번 연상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받침으로 니은과 지읒 이렇게 표기하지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읒은 뒤에 모음을 만날 때 비로소 제 역할을 합니다. 이 소리의 호흡이 안에서 끝났지만 뒤에 모음을 만났을 때는 앉아라처럼 제 역할을 해내는 것이죠. 따라서 가로로 이렇게 써가는 음소 표기인 알파벳에 비해서 훈민정음 방식의 표기는 소리의 호흡을 나눠서 표기를 했지만 그 받침 소리가 기호학적으로 볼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갑자기 밑으로 쑥 내려오는 이 받침, 이 받침이 이제 뒤에 모음을 만날 때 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have a seat, 제가 마지막에 seat, t를 약하게 소리를 내듯이 이렇게 돼 있다면 이 소리가 이제 일상 회화에서 표현될 때는 have a seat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소리가. V 발음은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목젖이 울리는 소리. 우리말 비읍과는 다른 소리죠. 우리말 비읍은 현재 목젖이 울리지 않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불고기라는 말을 할 때 불고기 이런 식으로 들리기도 하고, 외국인들이 우리말 발, 팔, 발을 구별하지 못하는 원리처럼 이 비읍은 영어의 V 소리하고는 완전히 다른 소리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리는 목젖을 울리게 내야 된다는 점에서 한국인들이 이 소리를 내는 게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러한 소리의 특성이 있고 이 소리는 이렇게 구별해서 소리를 내라고 여러분들께 제시하는 것이지 제 자신이 완벽하게 모든 발음을 막 해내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제시한 어떤 이론적인 체계나 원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소리를 내보시는 것. 그래서 저 V 소리는 어떻게 내느냐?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목젖 울린다는 이 세 가지 특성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내면 됩니다. Have a seat, sit 이렇게 가는 것이죠.
자, 우리의 표현에서 자주 등장하는 앉아라의 또 다른 내용이 있죠. 이러한 표현을 쭉 연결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have가 연결되는 과정, 이러한 발음의 표기 원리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받침으로 제가 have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 소리가 뒤에 모음을 만났을 때 다른 표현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죠. 멋진 하루 보내, 하루 잘 보내 이렇게 할 때 have a nice day 이렇게 가는 거죠. Have a, have a 이때 the가 우리의 귀에는 명확하게 구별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소리 구조에서는 구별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언어 구조에서 발, 팔, 빨이 같은 소리로 전혀 생각되지 않지만 외국인들의 귀에는 같은 소리로 들리는 것처럼 이 소리의 가장 큰 특징은 목젖이 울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have 받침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뒤에 다른 표현에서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have 이렇게요. 자, 그러면 또 다른 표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seat가 아닌 sit가 될 때는 이때는 우리말처럼 거의 이렇게 절벽을 만나죠. Sit down. Sit에서 sit 이거하고는 조금 다른 짧게 그렇지만 굵게 딱 끝내버리는 받침 표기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훈민정음 방식의 표기 원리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말 소리처럼. 때에 따라서 영어에서는 이러한 파형을 그릴 수도 있겠지만 앞에서 seat, sit 처럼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파형, 그러면 이 소리의 길이가 달라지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달라진다고요? 받침의 소리입니다. 받침을 소리 내는가 안 내는가. 그리고 sit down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명령형에 가까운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교실이라든가 뭐 군대라든가 어떤 자리 이렇게 돼 있을 때 약간은 권위주의적인 그런 표현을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 외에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같이 이제 의자가 여러 개 있을 때라든가 뭐 아무데나 자리 골라 앉아 이렇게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앉으세요 이거보다는 자리 많네 뭐 앉아 앉아 이렇게 되는 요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take a seat 이 표현이죠. seat 이렇게요. 그러면 이 표현에서도 훈민정음 표기 원리를 적용하면 take는 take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일본어 방식의 표기 원리가 적용되면 일본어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받침 표기의 원리, 그 표기 원리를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받침으로 소리를 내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뒤로 빼야 되죠. 알파벳처럼 계속 가로로 연결하고, 알파벳은 음소 단위로 나눠지지만 일본어는 자음 모음이 결합된 소리 단위로 나눠지거든요. 그러니까 자음 모음을 한 몸처럼 만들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에 크라고 소리를 내게 되겠죠. take 이렇게죠. take라고 하죠. 자, 이렇게 크 발음으로 만들어 줘야 되는 게 바로 일본어 방식이죠. 비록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 문자 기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표기 원칙에서는 일본어 방식이 끼어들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받침으로 표기된 키읔이 이제 뒤에 모음을 만났으니까 take 이렇게 연결되겠죠. Take a seat 이렇게. 이러한 표현 방법으로 이제 글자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받침으로 표현되는 글자들이 뒤에 모음을 만날 때 알파벳처럼 또다시 뒤로 연결시켜서 소리를 내면서 새로운 소리 호흡을 만들어내는 방식이죠. 우리가 알파벳이 가진 한계 때문에 발음 기호를 만들었듯이 발음 기호도 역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로로 쭉 나가는 방식입니다. 소리의 호흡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를 표현하고 있지는 못해요. 그리고 소리의 변화까지. 만약에 실제 생활에서는 커보다는 꺼로 소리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보더라도 이런 경우는 우리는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Take a seat 이렇게요. 혹은 take a seat. 우리는 자유자재로 이러한 소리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어 방식의 한글 영어 표기를 빼낸다면 여러분들의 발음은 훨씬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